로잔대회 초청 222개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루마니아 대다수가 루마니아 정교회 신자이지만 매년 연말이 되면 새해 행운을 빌며 곰의 모습으로 춤을 추는 춤추는 곰축제가 열립니다. 기독교인들은 민속신앙 의식이나 주술 행위를 신앙에 결부시키는 등 연약하고 위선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땅에 가득한 죄와 상처를 주의 손길로 덮어주시고 순전한 믿음을 허락해 주소서. 로잔 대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로잔 대회에 초청받은 국가 중에는 대한민국 입국을 위해 비자가 필요한 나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참가자들의 비자 발급을 위한 모든 과정이 순적하게 진행되길 기도합니다. 비자 과정을 돕는 로잔대회 섬김이들이 지혜롭고 실수 없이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길 기도합니다.